는요, 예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그냥 a분의 1, a 곱하기 b분의 1이 있었다. 얘는 너무 꼭 붙어있죠? 너무 꼭 붙어있어요. 헤어져야 돼요. 헤어집니다. 그래서 a분의 1하고요. b분의 1로 헤어지는 거예요. 대체로 얘들아 빼기로 헤어지는 게 거의 99%입니다. 빼기로 많이 헤어져요. 가끔은 더하기로 헤어질 때도 있어요. 문제마다 특성이. 그런데 빼기인데 이 두 개가 지금 똑같을까 생각해봐. 얘를 통분해보면 알 수 있죠?
넷.
통분을 하면 밑에가 뭐야?
I
AB는 똑같아. 그럼 위에가 뭐 나오니?
마이
B마A, 걔를 제거하셔야 돼요. 그래서 B마A를 밑에 깔아라 친구야. 이게 되는 거죠. 그럼 이것만 이용한다면 다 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문제에서 2x 더하기 1, 2x 더하기 4분의 3 이렇게 돼 있다. 너무 떨립니다. 얘를 조금 쪼개고 싶거든요. 쪼개고 싶으면은 위에 3 신경 쓰지 마. 위에 3 신경 쓰지 마. 밑에 애들만 헤어지면 돼. 헤어져. 그러면 2x 플러스 1분의 1 무조건 1 써. 그리고 여기도 2x 플러스 4분의 1로 단위분수로 헤어지는 거야. 단위분수로 헤어지는데 위에가 얼마니? 통분하면.
4x 플러스 5.
원소 도로 뺏어야겠는데? <laughs> 야, 빼기잖아.
마 3.
네? 얼마라고요? 3. 3이죠, 그냥. 2x 플 4에서 2x 플러스 1을 빼니까요. 3이죠. 얘랑 똑같죠? 뭔가 곱할 필요가 있나요? 없나요? 없는 거죠. 이게 답인 거예요.
넷. 네.
이해 안 되시죠? 네. 자, 그러면 <laughs> x 플러스 1, 여기 x 플러스 4가 있는데 여기에 걸맞지 않게 2가 있다. 자, 이거 한번 해볼게요. 헤어져. 우리 이제 헤어져. 헤어져. 난 다른 사람 만날 거야. 그래서 둘 다 1, 1 써주는데 문제는 뭐냐? 통분을 해봐.
마이너스 3.
통분하면 위에 얼마 되죠? x 플 4에서 x 플 1 빼니까 3인가요?
3.
그럼 2 만들려면 어떻게 해줘야 돼? 3을 제거하고 위에 2를 깔아준다.
3분의 2. 2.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결국은 헤어지는 건데 여기서 위에 것만 조절해 주시면 된다. 얘랑 같게 만들어주게끔 앞에 거에서 조절을 해주시면 될 거예요. 대체로 뭐로 많이 헤어진다고요? 1로 많이 헤어지고요. 빼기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를 다시 통분해 봄으로써 필요한 부분을 약간 조절해 주시면 되는 거지. 그럼 3개짜리는 어떻게 해주느냐? 3개짜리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X 플러스 1, x 플러스 2, x 플러스 3분의 5 이렇게 됐다고 쳐볼게요. 얘를 쪼갤 거야. 그러면 두 개씩 쪼개야 돼. 두 개씩, 두 개 빼기 두 개. <clears throat> 두 개 빼기 두 개 이렇게 할 건데, 그러면은 <clears throat> 앞에 x 플 1, x 플 2 두 개 써주고요. <clears throat> 목소리가 왜 이러지? <laughs> x 플 2, x 플 3 이렇게 쳐봐.
넷.
그러면 1을 써주고요. 통분했어. 위에가 얼마 될까요?
음.
통분을 했어요. <clears throat> <laughs> 뭐야?
2x.
2. 2.
아니다.
여기는 x 풀 3을 곱해줄 거고 여기는 x 풀 1을 곱해주잖아요.
2죠, 2.
아니지, 2x.
네. x 풀 3을 곱해주고 x 풀 1을 곱해준다고요. 한번 써볼게요. X 풀 3을 2예요. 네, x 풀 3을 위아래 곱해주고 x 풀 1을 위아래 곱해준다고요. 이러면 되겠죠? 그러면 위에가 얼마 돼요? 2죠. 근데 얘가 2를 원하지 않아요. 그럼 밑에 2를 뭐 해야 될까요? 죽여버리고 누굴 살리자.
5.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부분분수는 이렇게만 풀면은 어렵지 않게 할 수